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찬훈입니다. 2월 2주차 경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가 끝나면 이제 다음 주는 설 연휴로 이제 경마가 휴장에 들어가는데 항상 똑같죠. 설 전에 휴장 전에는 항상 배당이 터진다 이런 공식들이 우리가 알고 이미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도 저번 주부터 이제 준비를 했는데 출전 등록이 빡빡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경주가 거의 풀게이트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런 와중에 또 인기 마필들은 한두 마리씩 또 껴 있어서 이게 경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딱 두 마리가 보이는 그런 편성에서 엉뚱한 놈이 들어오면은 그것도 빵 터지면서 전혀 또 예상치 못했던 그런 결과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런 편성들도 있거니와 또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도 많이 보이더라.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서울은 지금 저번 주, 저저번 주부터 계속적으로 이 주로 이슈 때문에 좀 상당히 좀 어려웠었죠. 이상하게 돌아가는 1, 2, 3, 4만 찍으면 다 들어오는 그런 경마가 되어버렸는데, 부산은 또 아직 주로가 그렇게 또 엉뚱깽뚱한 주로는 아니고 선행 주로는 맞는데 바깥쪽이 무겁다, 안쪽이 무겁다 이런 주로는 아니기 때문에 마필들의 이 각질에 맞게 또 기수들의 성격에 맞게 마번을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설 연휴 휴장 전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분명히 마방에서 이번에 떡값을 준비하고 쏘고 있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마필들 또 잘 찾아내서 우리도 잡아서 같은 배를 타는 게 이번 주의 경마 목적이 될 것 같습니다. 여튼지 간에 부산에 9경주가 만들어져 있는데, 자, 제가 초반부에 2경주 그리고 후반부에 9경주를 승부처로 좀 선정을 했으니까요. 2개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6등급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죠. 자, 이번 경주는 제가 평일 분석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5번 더 포인트가 지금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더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주 폐출혈 때문에 주행 재검을 다시 받고 나오기는 하는데 폐출혈 여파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폐출혈도 폐출혈이었는데 제가 이제 평일 분석 방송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전에 폐출혈도 있었고 채찍 놓침도 있었습니다. 저 결승선 전방 200m 전에서 채찍을 놓쳤는데 그 채찍을 놓쳤던 부분이 좀 더 크죠. 그 폐출혈이 이렇게 심각하게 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 또 주행 재검의 모습에서 봤을 때 워낙 또 스타일이 좋잖아요. 발걸음 막 앞에 가고 발걸음의 탄력도 좀 딱 차 있는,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5번 더 포인트는 왕 대가리로 팔리죠. 인정을 좀 해줘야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5번을 놓고 이제 찍기 싸움입니다. 어떤 놈을 찍어야 되냐. 왜냐면 5번을 놓고 5개, 6개가 빵빵빵 다 뚫릴 거란 말이에요. 깜빡이로 한 6개 구멍이 뚫릴 건데 어떤 놈을 찍느냐지. 그렇죠. 이제 물론 개중에는 예상가분들 중에 워낙 깜빡이 좋아하셔서 깜빡이 막 3방, 4방, 막 5방씩 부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막 그러면은 창피하더라고요. 그래도 돈 받고 예상하는 예상가가 뭐 자를 건 자르고 깜빡이 뭐 맥시멈 2개 뭐 때리고 받치고 정도는 모르겠는데 매 경주 판판이 깜빡이를 4방 5방씩, 와 진짜 얼굴도 두껍기도 두꺼워요. 여하튼지 간에 자, 더 포인트인데 여기에서 그럼 어떤 놈을 찍어야 되느냐. 현장에서 뭐 1번 매직오브아트, 7번 금빛투데이, 11번 닥터챔프 이런 말 3마리가 이제 다 팔릴 거예요. 인기 마필들은 좀 보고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한 마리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제 복병. 저는 이 희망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희망로기가 직전 경주 뛸 때 모습을 보면, 자, 이번 경주는 내심 좀 뭔 기대를 했냐면 제가 기수만 좀 바뀌어서 나와라. 너는 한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직전에 조인권 기수가 기승할 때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조인권 기수가 라스트가 좀 약하니까 라스트의 경주 전개 과정은 조인권 기수가 잘해요. 잘 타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뭐 몸이 안 좋은 건지 무릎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라스트에 밀고 때리는 게 워낙 약해, 조인권이. 그러니까 이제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쉬웠단 말이죠. 그래서 기수가 바뀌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또 조인권이란 말이죠. 자, 그렇기는 해도 그래도 조인권이 직전에 탔으니까 조금 더 낫겠다는 그런 또 장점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인권아 제발 이번에는 좀 진짜 뭐 결승선에 파리 잡지 말고 진짜 밀고 때리는 것처럼 딱딱 제대로 때리면서 좀 쭉쭉 밀어주는 좀 그런 액션만 보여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직전 경주 모습을 봤을 때는 분명히 성장세다. 자, 그래서 이번 1경주 어차피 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복병 한 마리 희망로기를 붙여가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6등급 중거리 경주. 오늘 준비한 준메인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제가 좀 빠르게 준메인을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중반부가 인기 마필들 접전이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들어올 수 있는 인기 마필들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그 정도 배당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자, 이번 2경주 조금 빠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서둘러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9번 석세스데이, 또 조인권 기수가 제가 방금 전에 복병으로 말씀드렸던 조인권 기수가 석세스데이를 타고 있어요. 1경주에 제가 설명해드렸죠. 조인권이가 경력이 있기 때문에 전개 풀이는 잘해요. 전개는 잘해. 풀어줘. 자, 근데 전개는 잘 풀어서 결승선까지 말을 잘 데리고 오는데 조인권의 단점이 뭐냐? 아까 말씀드렸죠. 라스트에 밀고 때리는 게 약해. 그래서 이게 올 수 있는 말도 지는 말들이 몇 마리 있단 말이죠. 이거 인기 1위, 저는 솔직히 못 믿겠습니다. 못 믿겠고, 자, 이제 여기서 깜빡이로 가는 말이 이호식 기수의 판타스틱 포스예요. 얘가 깜빡이로 가고 대한마필을 팔리는 게 다나카의 다이아엑스. 그 다이아엑스 같은 경우는 팔리는 이유가 명확하죠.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외곽 게이트 출발이었고 운이 없게 게이트 조건이 안 좋았고, 그리고 또 조창욱에서 다나카로 변경이 되었으니까 더 팔리기는 하는데, 다나카도 뭐 이거 얘도 또 어떤 때 보면 진짜 미친놈 같아요. 뭐 말 타는 게 어떤 때 보면은 참 괜찮은데 어떤 때 보면 진짜 야 너도 기수냐 이런 말이, 어떤 때 보면 이용나기처럼 탈 때가 많아요. 얘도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기수들을 평가를 할 때 기복 없이 이렇게 꾸준하게 그런 기수들이 잘 타는 기수인데 얘처럼 막 널뛰듯이 막 어떤 날은 여기가 있다, 어떤 날은 여기가 있다 이러면 이거는 좋은 기수는 아니거든요. 워낙 기수들이 없으니까 이런 애들이 무슨 뭐 기수라고 깝죽대는 거지. 얘 서울에 갖다 놓으면요, 다나카는 한 달에 뭐 말 두세 마리 얻어타기 바빠요. 이 정도 실력 가지고서는. 부산이니까 그나마 밥 먹고 사는 거죠. 자, 여하튼지 간에 자, 이번 경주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번 경주를 왜 여러분들께 승부로 말씀을 드리느냐. 인기마 세 마리는 여기서 얘네가 치고받고 하면서 이 세 마리가 들어온다는 절대 아니다. 제가 노리는 한 방은 중배당입니다. 복병을 놓고 때리는데 복병 놓고 주력으로 때리는 말도 얘네들 아니에요. 인기 1, 2, 3, 2, 8위는 얘네들 아니야. 얘네들을 주력으로 안 때릴 겁니다. 얘네들은 뭐 맥시멈 제가 받쳐서 가는 정도지 주력으로 놓고 갈 수 있는 말도 아니거니와 축으로 잡고 갈 수 있는 말도 아니다 라고 저는 이번 경주를 분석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이 경주 좀 뭐 쓸데없이 말이 많기는 했는데 현장에서 복병 대 복병으로 한 방을 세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5등급 1300m 경주로 진행됩니다. 이번 경주 인기마필들의 접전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안쪽에서는 돌핀킥입니다. 이성재 기수 선행 가겠죠. 뭐 직전에 5번 게이트 이제 중간 게이트였는데 이번에 안쪽 게이트로 출발 조건이 좋아졌고 앞선에 가는 마필이고, 직전에도 이성재 기수가 잘 탔어요. 이번에도 이성재 기수가 잘 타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자, 그리고 9번 플렉스탑입니다. 유광희 기수. 아, 직전에 뭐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직전에 유광희가 아니고 다른 기수가 탔으면 왔을 거예요. 왔을 건데 유광희 기수라서 좀 못 왔죠. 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불편했는데 민장기 조교사가 그래도 꾸준하게, 그러니까 유광희 기수는 딱 두 집에서 태워줍니다. 24조 김길중 조교사, 21조 민장기 조교사가 거의 주력으로 태워주죠. 뭐 많이 타지도 않지만 유광희 기수가 직전에 좀 자기가 뭐가 아쉬웠는지 알 거예요. 그래도 뭐 벌써 말 탄 지가 10년이 훌쩍 넘은 기수인데 뭐 그 정도는 알아서 하겠죠. 뭐 똥오줌은 가려야 되니까 그 정도는 자기가 알아서 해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자, 여기에서 제가 좀 세게 보는 마필은 자, 이 7번 조이 오브 퀸입니다. 다실바 기수. 그러니까 직전 경주 이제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 안쪽 주루가 무거웠을 때 최시대 기수가 안쪽을 비워놓고 선행 가면서 정말 잘 탔단 말이에요. 전개도 깔끔했어. 결승선에 몰고 때리는 것도 좋았어. 최시대 기수는 잘 탔어요. 뭐 잠깐 최시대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뭐 저도 개인적으로 뭐 최시대를 막 그렇게 막 선호하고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이 최시대라는 기수가 그러니까 우리 인식 속에는 진짜 부산에서 뭐 서울의 유승환처럼 그렇게 돼버렸는데, 또 그게 아닌 게 뭐냐면, 그 제가 알기로 지금 대한민국 경마가 100년 역사상 이게 900승, 1000승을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물론 이제 요 근래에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최시대가 저번 저번 주에 900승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제 기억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900승을 넘은 기수가 10명이 채 안 됩니다. 지금까지 100년 역사상 10명이 안 돼요. 자, 그런 와중에 최시대가 거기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우리가 <laughs> 생각하는 것처럼 바보 기수는 아니에요. 잘 타는 기수지. 요 근래 좀 성적이 안 좋으니까 우리가 이제 자꾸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일단 최시대가 그래도 900승을 넘은 기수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laughs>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부산에서 얼굴도 제일 잘생긴 기수고, 뭐 그래서 일단 최시대가 직전 경주 그렇게 탔어요. 못 들어왔어. 이번에 다시 바로 바뀌었어. 근데 제가 봤을 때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는 최시대 기수의 잘못이 아니었다. 이 말의 잘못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실바로 바뀌어서 더 많이 팔려주고 있는데, 최시대가 못 타서 이거를 보는 게 아니고 직전에 말이 이 조이 오브 퀸이라는 말 자체의 컨디션이 떨어져 있었는데, 자, 이번에는 좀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이 오브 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편성이라 조이 오브 퀸을 말씀드리면서 부산 3경주 정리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5등급 1300m 경주. 야, 이번 경주도 인기마 두 마리가 딱 보이죠. 직전에 이 아리드래곤이라는 말은 제가 이제 저도 축으로 놓고 추천을 드렸던 마필인데 직전에 18개월 만에 뛰었습니다. 18개월. 야, 1년 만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8개월 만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18개월 만에 나왔어. 그런데 입상을 했어요. 말이 얼마나 좋았던 거예요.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경주인데, 자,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할 게 있습니다. 현장에서 컨디션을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보통의 경우에 이런 경주는, 자, 그러면 얘가 직전에 18개월 만에 뛰고 이번에 정상주기야? 얘는 왕대가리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에 19조 마방, 그리고 또 여타 몇몇 마방들이 휴양 갔다 와서 복귀 전에는 뭐 1년 넘게 해서 복귀, 뭐 1년 만에 복귀, 2년 만에 복귀했는데, 대가리 치고 막 2착 들어오고 했어요. 그 다음 경주에 당연히 인기 마필로 팔릴 거잖아요. 깜빡이로. 근데 못 들어와. 자, 그 다음 경주 또 못 들어와. 왜? 자, 그러면 이걸 봐야 돼요. 아, 이게 그러면 마방에서 사양관리보다 외부 목장에서 사양관리를 해서 들어왔을 때는 컨디션이 좋아서 몸만 풀어갖고 썼을 때는 잘 뛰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마방에서 사양관리하고 훈련시키고 뛰었더니 성적이 안 나.
지금 부산에 이런 말들이 몇 마리 있었습니다. 몇 마리 있었어요. 그리고 이 19조 마방에도 그런 말이 두세 마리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거 아리드래곤이 당연히 우리가 머리로 생각을 할 때는 당연히 얘를 축을 잡고 가는 게 맞죠. 자, 근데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 이거가 부러질 수도 있다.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는 대가리인데 마음은 아, 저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더군다나 설 연휴 전이고, 자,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8번 여운입니다. 이 마이너스 1.5km면 승급전이죠. 뭐 직전에도 선행 가서 뛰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또 선행 가는데 그래도 승급전의 암말이니까 승급전의 암말은 좀 조심해야죠. 물론 이번 경주가 암말 한정 편성이에요. 암말들만 뛰고 있긴 하지만 수말들하고 같이 뛰었던 암말하고 암말들 한정 편성만 뛰었던 암말하고는 분명히 결과가 달라요. 제가 이런 암말들 잘 찾아가지고 인기마 삭제하면서 배당 많이 찾아냈잖아요, 여러분. 제가 그런 거 잘 보잖아요. 자, 이번에도 승급전의 암말, 그리고 또 안쪽에 블랙트리가 있습니다. 송경민 기수. 남정혁 기수가 기승정지라서 송경민 기수가 많이 타는데, 남정혁하고 송경민하고 기승술의 차이는 좀 많이 있어요. 아직은 송경민 기수가 좀 많이 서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는 좀 보고, 자, 여기서 좀 봐야 될 복병 마필 짝사랑인데 직전에 제가 좀 세게 봤어요. 원래 그렇게까지 못 뛸 말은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선행 가가지고 죽었는데, 와, 저렇게 말이 맹탕이라고? 라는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최상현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직전에 박재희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최상현 기수로 바뀌었는데 제가 봤을 때 분명하게 얘가 저렇게 맹탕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좀 한 걸음은 더 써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직전에 너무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못 뛰었다. 이번에 이제 기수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이제 복병으로 좀 볼 수 있는 마필, 안쪽에 짝사랑을 말씀드리면서 4경주 정리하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5등급 1800m 경주로 진행됩니다. 이번 경주는 또 인기마 3파전인데 안쪽에 소망의 길입니다. 이성재 기수가 그러니까 소망의 길은 직전에 못 왔어요. 못 왔어야 돼. 자, 그런데 이 소망의 길의 상대 마필 셔클선이라고 직전에 서승훈 기수로 바뀌니까 시원하게 대가리 치고 왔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셔클선이라는 말은 직전에 기수가 약해서 못 온 거지, 이거 기수 바뀌면 그냥 날라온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황도 직전에 선제라는 그 송경민 기수가 또 거기도 송경민이야. 그 선제라는 말이 압제를 해가지고 셔클선이 이제 서승훈 기수가 기승하면서 안쪽에서 방해를 받아서 못 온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 산마신 이겼다. 시원하게 왔죠. 근데 소망의 길이 직전에 왜 왔냐? 그 셔클선을 송경민 기수가 기승을 해서 말은 날라올 수 있는데 기수가 이게 부족하니까 실력이 그래서 못 왔던 거예요. 그러면 셔클선을 그때 당시에 만약에 서승훈이 탔다. 그러면 소망의 길은 직전에 못 왔어. 송경민이 타서 얘가 들어온 거야. 그쵸? 자, 그를 일단은 뭐 그래도 소망의 길이 괜찮습니다. 발걸음은 뭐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8번 보텍스 서강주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3kg 감량 가지고 있으면 승급전이죠. 승급. 승급전이기는 하지만 이게 선행도 갈 수 있어요. 조금 욕심 부리면 선행도 갈 수 있고, 그냥 선입은 그냥 갈 수 있고, 뭐 기본기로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90 플러스인데, 자, 90 플러스도 직전에 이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었죠. 11개월, 1년 만에 복귀전이에요. 그러니까 11개월 만에 복귀전인데, 조교 상태가 그 발걸음이 상당히 좀 무거워 보였거든요. 무거워 보였는데 다시 뭐 복귀하자마자 박재희가 탔는데 너무 이게 깜빡이로 가더라고요. 너무 많이 팔려. 그래서 저는 야, 이번에는 아닌데, 이번에 좀 말이 무거운데 라고 좀 생각을 해서 현장에서 아니었고, 자, 직전에 이제 다실바가 다시 탔어요. 정상죽이 돌아왔으면 그러면 이제 진짜 잘 뛰었어야 되는데 다실바가 진짜 기가 막히게 탔습니다. 1cm도 손해를 보지 않고 정말 전개를 깔끔하게 풀어놓는데 말이 못 뛰었어. 말이. 그렇죠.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얘도 그리고 얘도 얘도 인기마 3마리의 3파전이라고 보는데 편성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3마리가 딱 보이는 거지, 현장에서 뭔가 좀 통통 튀는 놈이 있으면 그 놈을 놓고 3개를 붙여서 가도 크게 이상하진 않을 것 같다. 현장에서 좀 보고 결정해야 될 문제는 남아있어요. 인기마 3마리가 3파전으로 보이는데 뭔가 빈 구멍은 있을 것 같다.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경주기 때문에 이번 5경주 덥석 인기마 3마리를 물으시면 조금 곤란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정리할게요. 6경주입니다. 4등급 중거리 경주로 넘어왔습니다. 이번 경주는 5번 투원파이터예요. 5번 투원파이터의 안쪽에 센세이셔널 윈, 그리고 8번 킹스킹, 이 세 마리가 뭐 꾸준하게 뛰었던 발걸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팔려주고 있습니다. 1600m 뭐 거리 경험도 가지고 있고 발걸음도 꾸준하게 보여줬고 편성도 잘 만났고, 인기마 세 마리는 다 좋아. 다 좋은데 여기는 복병마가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 한 마리는 외곽에 있는 월드히트입니다. 이 11번 월드히트. 월드히트는 딱 이거예요. 모래 맞으면 안 돼. 안 뛰어. 말이 모래 맞으면 아, 나 싫어. 이거 이렇게 뛰어버려. 근데 이런 말이 그러면 중간이 걸리거나 안쪽이 걸렸을 때 어때요? 불안하지. 모래 맞고 사라질 수 있으니까. 근데 외곽 11번 게이트에 1600이야. 부산의 1600은 어때요, 여러분? 여기에서 여기까지 직선 길이가 550m예요. 550m. 그러면은 다실바 기수가 외곽에서 11번에 모래 안 맞고 쭉 선입전개 타고 가기가 워낙 좋잖아요. 1600 경주 거리도 좋은데 거기다가 외곽 게이트야. 야, 이거는 뭐 물 만난 고기지. 물 만난 고기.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한 마리는 선제입니다. 제가 이번 이 전경주 부산 5경주의 선제 말씀드렸죠. 송경민 기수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셔클선을 압제하면서 그걸 빼내지를 못하니까 실력이. 그러니까 기수들이, 그러니까 노련한 기수들은 내 말이 안쪽으로 기대는 걸 마방에서 알려줄 거잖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안쪽으로 기대고 바깥쪽으로 기대고 이거는 마방에서 작전 지시할 때 가르쳐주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고 타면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건 정확하게 말을 해줘요. 이 말이 직선에서 안쪽으로 심하게 기대니까 조심해서 타라. 바깥으로 심하게 나가니까 조심해서 타라. 그거를 말을 해준다고요. 근데 그걸 알고서 타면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나올 때 기수들이 준비를 해야 돼. 여기에서 딱 와가지고 말이 이렇게 기대 들어가기 시작하잖아요. 펜스 타고 펜스에 막 자석 붙인 것처럼 쫙 타고 들어가면 막 어깨 부딪히고 그러면 그때는 기수가 외곽으로 빼려고 빼도 못 빼요. 아니 500kg짜리 말이 안쪽으로 쑤시고 들어가는데 뭐 50kg 나가는 기수가 그걸 힘으로 뺀다고 그게 빠져요? 그 말이, 기수가 정말 잘 타는 기수들은 뭐냐면 말이 어떤 행동을 취하기 전에 액션이 있어요. 딱 뭔가 말이 생각할 때 기수가 안단 말이죠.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딴짓 하려고 그래. 그러면 그 전에 말이 그 행동을 하기 전에 그걸 막아야 돼. 그러면 기수가 작은 힘으로도 그 말을 컨트롤이 되는데, 말이 어떤 행동을 한 다음에 기수가 그거를 제압을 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말도 안 되지. 50km 나가는 놈이 어떻게 500km 나가는 놈을 어떻게 이겨요, 이 얘기를. 그건 안 돼. 자, 그러면 진경 기수는 지금 진겸이가 타고 있는데 이렇게 코너 돌아오다가 안쪽으로 기대는 거 알아. 그리고 주행검사도 해봤어. 말 성격을 알아. 그럼 여기에서 진겸 기수가 선택하는 길은 외곽으로 빼버려. 중간으로 쭉 빼버려. 그러면 말이 펜스에 가까이 있으면 자기가 심리적으로도 기대려고 하는 심리가 강한데 이거를 더 벌려가지고 빼가지고 중간으로 왼쪽 측 때리면서 나온다. 자, 그러면 말이 이제 똑바로 뛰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 높아지기 때문에 진경 기수가 알고 타서 안쪽에서 만약에 선행 갈 수 있고 한다고 그러면 경주 거리가 1600으로 늘었지만 선제가 힘이 좋은 놈이라서 얘가 또 사고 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번 6경주에 복병이 두 마리인데, 자, 2번 선제도 사고 칠 수 있어요. 11번 월드히트도 사고 칠 수 있어서 이 두 마리 뭐 복승 내지는 3복승에 여러분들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정리할게요.
7경주입니다. 3등급 중거리 경주로 넘어왔습니다. 자, 크레이지 아미가 보이네요. 직전 경주 뛰었던 크레이지 아미. 자, 그리고 3번 월드리스트캣은 다실바, 6번 토함산 태양은 박재희. 이 두 마리가 워낙 뭐 기본기가 출중하죠. 출중해서 두 마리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여기에 이제 팔리는 게 4번 맥스더 드래곤 서강주 기수까지 이제 인기 마필로 팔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드리스트캣은 뭐 지금까지 뛰었던 편성 자체가 좀 강편성에서 뛰었던 마필이고, 더군다나 또 다실바고 뭐 팔릴 이유는 충분하죠. 토함산 태양도 꾸준하게 뛰는 발걸음이고 박재희고, 안쪽에 맥스더 드래곤도 뭐 꾸준하게 뛰는 마필, 꾸준함이 있어서 세 마리가 팔리는데, 자, 제가 말씀을 드렸던 크레이지 아미 직전에 메인 승부 놓고 때렸던 말이죠. 송경민. 뭐 현장에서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배당이 생각한 것보다 좀 작게 나오긴 했는데, 참 직전에 이제 송경민 기수 말 타는 걸 보고서 야, 진짜 갈 길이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말이 제가 휴양을 갔다 온 마필이었어요. 그러니까 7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르는 말이었는데, 이걸 이제 놓고 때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휴양마니까. 그 전에도 뭐 1년 만에 뛰었던 마필이고. 자, 그래서 말이 워낙 좋으니까 이제 제가 메인 승부에 놓고 때렸는데, 송경민 기수가 어떻게 탔어요? 뭐 1번 달고 제일 뒤에서 앞에 말들하고 그 마지막에 있는 말하고 자기하고 한 5마신 차이가 나는데, 뭐 이거를 생각하라고 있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 그러니까 직전에 이 크레이지 아미는 말이 세니까, 말이 좋으니까 송경민이를 끌고 들어온 거지, 이게 송경민 기수가 말 타는 걸 보면은 하하 <laughs> 그렇게 하하 웃음밖에 안 나왔어요, 진짜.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번에도 복병으로 추천을 드리는데, 직전에 그렇게 타고 말이 끌고 들어와서 코차로, 그러니까 제가 진짜 아쉬운 게 뭐였냐면, 제가 크레이지 아미 놓고 때렸잖아요. 크레이지 아미가 코차로 2착을 들어왔어요. 근데 송경민 기수가 진짜 조금만 손톱만큼만 생각하고 조금 잘 탔으면 이게 쌍으로 배당이 중배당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복승식으로 너무 조금밖에 안 나와서 제가 좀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야, 경민아 참 그렇게 타면 안 되는데, 직전에 자기가 코로 졌어요. 아쉬움, 자기도 아쉬움 남았겠죠. 보는 저도 아쉬웠는데 탔던 놈은 얼마나 아쉬웠을 거예요. 1승 챙길 수 있었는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말도 직전보다 더 좋아졌어. 기수가 직전에 그렇게 넉넉히 타다가 코차로 졌어. 이번에는 좀 붙여놓고 타겠지. 1번. 또 이번에도 1번. 좋아. 자, 경민아, 이번에는 좀 잘 타보자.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도 좋기는 한데 저는 다시 한번 이 크레이지아미의 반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2등급 장거리 경주입니다. 1800m인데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이 좀 앞서 있죠. 발걸음 자체가 4번 영스카이워커. 영스카이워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꾸준하게 잘 뛰고 있는 마필이고 지금도 뭐 컨디션이 좋고 좋아요. 좋은 마필이고, 자, 그리고 4번, 2번 오아시스 레드 직전 경주 출전 취소가 되었죠. 예, 출전 취소가 되면서 좀 아쉽기는 했는데 오아시스 레드도 뭐 대상 경주에 나갈 만큼 그만큼 충분히 마방에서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뭐 일반 경주 1800이라고 그러면 당연히 볼 수 있겠고, 금화거티도 안쪽 1번 게이트에 꾸준하게 뛰는 말, 인기마 3마리가 발걸음이 앞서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앞서 있기 때문에 이번 8경주는 저는 뭐 인기 마필들 3마리의 3파전으로 가볍게 정리하겠습니다. 9경주입니다. 3등급 1200m 경주, 오늘 준비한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 직전에 잘 뛰었던 마필이죠. 파차마마 당연히 인기 1위죠. 얘가 파차마마라는 말이 1400 중거리는 힘들어요. 근데 이 1200 단거리는 잘 뛰죠. 안쪽 1번에 다실바 직전에도 우승했고 뭐가 있겠어요. 그냥 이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9번 논스톱 듀티 직전에 같이 뛰었습니다. 얘도 같이 뛰고 다 세 마리가 다 같이 뛰었는데 세 마리가 나란히 인기마요. 직전에 같이 뛰었으니까. 그리고 논스톱 듀티는 직전에 진겸 기수가 워낙 잘 탔어. 그래서 끌고 왔어. 이번에 또 진겸이야. 팔려. 골든에어는 직전에 왜 못 들어왔어요? 얘도 단거리 잘 뛰거든요. 부담 중량이 58이었거든. 너무 무거웠어. 이번에 부담 중량이 좀 빠졌어요. 얘도 그러니까 당연히 인기 3마리가 팔리죠. 인기마들이 팔리는 이유는 명확해요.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번 경주 인기마 3마리 좋다면서 왜 메인이냐 라고 물어보시면 이 인기마 3마리를 이길 수 있는 복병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얘도 앞에가 얘도 중간에 따라가. 얘는 선입, 얘는 앞에. 인기 마필들이 선행, 선입 중간에 간단 말이에요. 전개도 좋아. 좋죠. 자, 좋은데 파차마마나 골든에어, 논스톱 듀티도 단거리 잘 뛰는 마필이지만, 자, 여기는 단거리 잘 뛰는 마필들이 또 있어요. 자, 그래서 인기 마필들 3마리의 접전으로 끝날 것 같진 않다. 분명히 배당이 나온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구경주, 마지막 경주가 요즘에 좀 자꾸 이 승부처로 걸려서 저도 좀 난감한데, 여하튼지 간에 구경주 마지막까지 좀 보시고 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가 여기서 정말 아주 좋은 배당으로 여러분들을 추천을 해드리면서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마지막 구경주 설명을 열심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인기마 3마리 말고 진짜 괜찮은 복병 마필을 가지고 돈이 되는 마본으로 여러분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보고 좀 결정할 문제는 남아 있겠죠. 그러니까 저번 주 일요일 서울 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현장에서 녹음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원래는 제가 마번이 이건 아니었는데 지금 주로가 이렇게 가면 죽는다. 그래서 뭐 삼복승으로 붙여서 가든 뭐 하고 제가 마번을 바꿔서 뭐 큰 배당은 아니었지만 적중을 만들어냈는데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 제가 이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주로가 지금 겨울철 주로가 워낙에 변화무쌍합니다. 뭐 물론 지금까지 쭉 설명드렸던 대로 저번 주 주로라고 그러면 그렇게 들어오겠지만 또 주로가 또 어떻게 돼 있을 줄 아냐고요. 우리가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경주 현장까지 꼼꼼하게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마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9개 그리고 또 뭐 부산의 마필드 경주들을 다 살펴봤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요즘 겨울철에 이 주로의 변화무쌍함 이거를 좀 잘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마지막까지 좀 확인을 하시고 결정하시면 좋겠고, 명절 연휴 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뭐 자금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가 또 나오잖아, 뭐 나오더라고요. 뭐가 돈이 좀 나오는 게 있던데. 자, 그거를 또 홀랑 갔다가 다 설 명절 보내야 되는데 이거를 불리겠다고 취지는 좋지만 그게 사람이 인생이 뭐 생각한 대로 다 사라집니까? 경마가 생각한 대로 다 들어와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또 그 귀한 돈을 또 설 명절 세야 되는 그 돈을 또 다 갖다 설 명절 전에 없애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꼭 키핑하셔야 될 거는 꼭 키핑하셔 놓고 내가 여유로 쓸 수 있는 것만 꼭 그것만 가지고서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를 좀 여러분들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토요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